포레스텔라입니다.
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마치 굉장히 오랜만에 공연을 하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이 함성 소리 때문에 어, 이게 몇 년 만에 듣는 함성인지 모르겠어요.
네.
정말 몇 년 만에 묵은 그 발성을 지금 보여주신 것 같아요.
네. 어, 저희보다 더 큰 소리로 어, 이 함성을 어, 보내주셔서 어, 첫
아,
네.
곡부터 굉장히 가슴 뜨거웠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저희 초심으로 돌아간 마음으로
예, 예.
네.
인사를 한번 각자 좀 해볼까 하는데 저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의 맏형이자 그리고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의 테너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 테너 소프라노 역을 맡고 있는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포레스텔라 베이스 고우림입니다. 오늘도 저희의 정말 멋진 음악을 함께해 주실 그 숲들 밴드를 소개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예, 아, 춘천문화예술회관과 함께하는
좋습니다.
네.
봄의 노래라는 타이틀명으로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됐는데요.
네.
아, 진짜 이게 우리가 보통 관객분들한테 이런 콘서트장에서 음악 샤워라고 <laughs> 이제 말씀드리는데 지금 저희가 지금 맞고 있어요.
네.
지금 소나기를.
맞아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소나기가 이 년 반 동안 묵혀있다가 지금 나와서 지금 관객분들도 주체를 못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오늘 공연 끝나고 저희가 아니라 관객분들 목이 쉬었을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 내일, 오늘 오신 분들 내일 이제 어디 뭐 일을 하러 가시거나 이러면 어, 누구니?
예.
이러면 네?
일이 다 가실 것 같아요.
네, 음악 상태 중에 약간 이렇게 픽살이 날 것 같은 그런
예, 예.
아니, 함성이 탁 터져 나온 순간
느낌입니다.
네.
아뿔싸 싶었어요.
네.
우리 셀리 잘못 짰다.
아.
저희가 사실 이, 이런 상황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맞아요.
못했어요.
저희는 그냥 그전과 분위기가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봄스럽게 준비했거든요. 근데 지금 여름 페스티벌 느낌이에요.
맞아요. 아, 이 정도면 저희가 후반부에 뭘 좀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 좀 아쉽네요.
아, 그러게요.
오늘 근데 저희는 봄인데 여러분들은 여름 지금 사막이에요, 거의 지금. 열기가.
함성 지르는 분위기였어요.
지금 여기 워터밤 했었어야 돼, 지금.
아, 그렇네.
어, 이제 물 뿌리고 했었어야 되는데, 안타깝지만 그럴 일은 없어요. 예, 저희가 몸에 그렇게 관대하지 않기 때문에 물이 저희 몸에 들어올 일은 없지만 저희가 오늘 정말 열심히 불러서 저희가 온통 땀에 젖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춘천에서 맞이하는 봄인데요. 사실 춘천은 민규 씨가 굉장히 오래 살던 곳이잖아요.
그렇죠.
맨날 서울 공연 때마다 서울이 저희 고향이라고
아니, 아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오늘은
춘천은
그러지 마, 지금 관계자들 있어.
네.
아, 공식적으로
어?
공식적으로 입장에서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서울 네, 해명을 좀 해주시죠.
공식 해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춘천 시민 여러분들께 무릎을 꿇고 죄송하다고, 제가 잠시 어, 갑작스러운 부동산 증가와 함께 어, 서울을 갑자기 사랑하게 됐었는데 오니까 알아요. 난 강원도 사람이다. 나는 춘천 사람이다. 어? 저를 제외하고 모든 가족들은 공통점이 있지만 언제나 지금 막 제가 초등학교도 춘천에서 나오고 중학교도 춘천에서 나오고
네.
아니, 장학금까지 받으면서 이렇게 자라셨다면서요?
오늘 또 강원미래인재육성재단에서 또 이렇게 꽃이랑 케이크까지 직접 갖다 주셨는데
정말 그런데 서울에서 그러셨어요?
진짜 그 뭐 서울에서는 비즈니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예, 그 분위기가 또 그렇게 좋다 보니까 예. 그래서 저는 누가 뭐라 해도 자타공인 춘천의 아들이다.
그렇죠.
예.
아, 네, 그 오늘 이후 서울 공연에서 어, 서울이 고향이다 이런 말을 하면 제가 바로 춘천에 신고를 하겠습니다.
거주지만 서울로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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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어, 많이 많이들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춘천 오는 길이 조금 날씨가 약간 흐렸어요.
어, 맞아요.
그리고 약간 쌀쌀하기도 했었는데 저희가 어, 그런 추위를 잘 정말 봄의 기운으로 잘 녹일 수 있도록 따뜻한 노래 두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봄의 노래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